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오늘은 이차전지 리튬 니켈 정말 싼 주식 세계 최고 기술력으로 열 배가 또 터질 수 있는 이 딱 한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미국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지금 발의 중이죠. 자, 여기에 이제 최대 수혜 기업이 바로 포스코 그룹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이 포스코 케미칼의 주가 상승이 뭐 최근 가장 상승력이 좋은 종목으로 어 지금 시장에서 어 주목을 받고 있죠. 그런데 이제 이 포스코 케미칼이 또 하나, 왜 포스코 케미칼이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냐? 바로 요것 때문이죠. 바로 포스코 케미칼의 이 소재, 포스코 케미칼은 양극재하고 음극재를 둘 다 동시에 생산하고 있는데, 이렇게 음극재, 양극재 둘 다 이 배터리에서 가장 중심적인 소재인데, 이 소재가 둘 다 소재를 동시에 생산하는 곳은 거의 전 세계에서 이 포스코 케미칼하고 중국의 샨샨이라는 그룹 외에 이제 극소수예요. 자, 그런데 이 포스코 케미칼이 여기 보면은 양극재 매출은 거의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까지 포스코 케미칼의 양극재 매출액은 육천오백삼십팔억 원이나 돼요. 이만큼이나 되는데 음극재 매출은 육백팔십사억 원이에요. 거의 한 열 배 가까이 이제 차이가 납니다. 자, 그래서 이 포스코 케미칼이 양극재 매출과 동시에 음극재 매출도 이제 끌어올린다. 이러한 계획을 지금 발표를 했어요. 자, 그래서 이 음극재 시장에서의 성장을 위해서 포스코 케미칼이 바로 이제 차세대 음극재사인 미국의 테라테크노스라는 회사를 인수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최근에 이 포스코홀딩스는 실리콘 음극재 생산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테라테크노스 지분 백 퍼센트를 인수하는 계약을 체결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자, 이제 점점 이 리튬 이온 전지가요, 리튬 배터리가, 리튬 이 차 전지가 점점 더 성능을 갖다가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바로 실리콘 음극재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차세대 리튬 이 차 전지 이 실리콘 음극재가 나왔다 이러면서 이런 기사들이 최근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래서 포스코에서도 이 차세대 음극재를 만들고 있는 이 테라테크노스를 인수를 했고, 자, 그래서 이 차세대 음극재 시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매년 삼십구 퍼센트씩 성장할 것으로 지금 예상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포스코 케미칼에 또 한번 주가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게 되는 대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예요. 지금 이 차 전지의 핵심은 뭡니까? 예, 바로 주행거리 향상하고 충전 시간 단축이잖아요.
요 두 가지 요소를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이겁니다. 그동안에는 양극재가, 양극재를 어떻게 하면은 이제 이 에너지 밀도를 높여서, 어, 주행거리를 향상시킬 수 있을까 하는 문제였는데, 이제 이 주행거리 향상이 바로 이 음극재에서도 이제 이루어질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실리콘 음극재라는 것은 현재 리튬 이차 전지에 대부분 사용되고 있는 흑연 음극재, 지금 흑연 음극재를 다 써요. 흑연으로 써요. 근데 이것보다 에너지 밀도가 네 배 정도 높일 수 있어서 실리콘 음극재를 썼을 경우에 전기차 주행거리 향상과 충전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 요것이 바로 차세대 음극재인 실리콘 음극재가 필요한 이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배터리 수명, 예, 배터리 수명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죠. 여기에 영향을 최소화하면서 초고속 충전이 가능한 배터리 기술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다. 자, 그래서 포스코케미칼도 계속해서 차세대 음극재 개발에 지금 집중을 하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케미칼의 주가가 눌림이 생기더라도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요소가 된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 포스코케미칼이 이제 포스코케미칼이 지금 지난 칠월 달 말부터 상승의 신호탄이 쏘고 나서 이때부터 이제 계속 올라갔어요. 왜 이때 상승의 신호탄이 쐈습니까? 미국 아이알에이 요 법안이 발의되면서 여기에 수혜주로 떠오르면서 그 후로부터 자 계속 이차 전지에 대한 시장의 관심 그리고 예, 실적 부분이 엄청나게 지금 증가를 하면서 앞으로도 포스코케미칼은 더 갈 수 있다. 한데 지금 상당히 어느 정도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간다기보다도 한 번씩 이제 조정이 나왔다 간다. 이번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이 물론 이겨서 아이알에이 법안이 조금 수정된다 하더라도 이차 전지에 대한 호재는 아이알에이가 되던 아이알에이가 풀어지던 길게 보던 짧게 보던 결국은 이차 전지는 수혜를 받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포스코케미칼이 양극재에 이어서 음극재까지도 계속해서 실적이 좋아질 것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눌림이 왔을 때 잡는 포인트는 어딥니까? 자, 지금 어, 이 포스코케미칼이 스타트를 하고 나가지고선 일 차 상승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이제 눌림이 오죠. 자, 그리고 나서 또 이제 이 차 상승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차 상승 이후에 이제 또 한 번 눌림이 옵니다. 이 눌림의 자리가 바로 어디예요? 예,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지난번에도 빠졌었어요. 요번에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또 빠지게 되면은 이평선으로 치면은 육십일 선. 자, 그리고 또 고점 대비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구간. 이런 구간이 예, 또 한번 아주 또 반등이 좋은 모아갈 수 있는 구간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이 포스코 그룹과 더불어서 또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그리고 또 하나의 이슈가 있죠. 바로 리튬입니다. 리튬 이후에 또 한번 리튬 이후에 또 탈중국화를 하기 위해서 쓰여질 수 있는 광물이 바로 니켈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 제가 지금 열심히 이차전지에 대해서 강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된 리포트를 강의를 하다 보니까 쓰게 됐는데, 이차전지 시장 동향 및 시장 전망, 그리고 이제 요즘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리튬 시장이요. 리튬 시장에 관련된 예, 관련주하고 리포트, 그 다음에 또 이차전지 소재, 그 다음에 장비, 앞으로 장비주가 또 뜨게 돼요. 제가 장비주에 대해서도 또 다음번에 또 영상에서 어, 강의를 할 텐데 미리 공부하는 셈 치고 예, 소재하고 장비 관련주에 대해서 총정리해 놓은 리포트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폐배터리, 이 폐배터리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각광을 받고 있죠. 그래서 이 폐배터리도 지금 제가 리포트를 만들어서 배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전고체 배터리, 차세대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에도 관련주 리포트까지 전부 다 싹 망라를 해서 여러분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전부 이것을 이제 여러분께 드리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만들었는데 어떻게 드릴까 하고 보니까 어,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제가 이걸 여러분들이 카톡으로 받아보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카톡으로. 그래서 이걸 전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으로 스마트폰으로 제가 만들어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게끔 딱 만들어서 여러분께 카톡으로 카톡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요것을 예, 카톡으로 보내드리기 위해서 요쪽으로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이쪽 연락처로 문자에다가 문자를 주시면 돼요. 전화할 필요는 없고요. 이차전지라고만 딱 써서 문자를 주시면 요 모든 리포트와 요 관련된 종목 총 정리된 것까지 싹 다 정리해서 여러분께 스마트폰으로도 볼 수 있게끔 어, 카톡으로 열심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들 받아보셔서 어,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차세대 음극재 기술을 확보한 바로 이 기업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리튬 이차전지 배터리 고용량 고수명 고안정을 위한 이 차세대 음극재 기술을 확보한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이엠플러스입니다. 바로 이엠플러스가 이 차세대 이차전지 실리콘 음극재 제조기, 제조 기술에 대해서 특허를 내면서 예, 최근에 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엠플러스가요, 바로 이 고용량 배터리 제조에 필수적인 차세대 음극재 제조 기술을 확보했다. 그러면서 어, 서강대학교 산학협력단으로부터 실리콘 나노입자 및 역오팔 구조의 다공성 탄소 구조체를 포함하는 탄소 실리콘 복합 전극 물질의 제조 방법 특허를 확보했다고 밝혔다. 자, 요렇게 지금 나오면서 실리콘 음극재 수혜주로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여기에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이겁니다. 뭐냐면은 이 리튬 다음에 이 니켈이 나오는데요. 니켈이 지금 제이의 요소수 사태처럼 비축량이 국내에 두 달치밖에 안 남았다고 합니다. 자, 이 니켈이 얼마큼 중요하냐면은 미국에 있는 테슬라도, 테슬라 자동차도 이 누벨 칼레도니아라는 섬이 있어요. 요 섬이 있는데 요 섬에 니켈이 상당수 지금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벨 칼레도니아와 미국 테슬라도 이제 이 니켈 공급 계약을 체결했는데 그 이유가 니켈의 거의 한 팔십 퍼센트를, 팔십 퍼센트를 중국에 지금, 예, 꽉 잡고 있어요. 중국이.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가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요. 그리고 국내 업체는 거의 다 니켈 정제 제품은 중국 수입 의존도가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 탈중국을 하기 위해서 니켈 확보가 지금 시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니켈 광산이라든지 이런 부분하고 공급 계약을 맺고 지금 중국이 아닌, 어, 중국이 아닌 뭐 인도네시아라든지, 예, 필리핀, 또 미국과 에프디에이를 맺고 있는 다른 나라에서, 예, 니켈을 지금 구하기 위해서 지금, 예, 전부, 어, 지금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다. 그래서 이엠플러스가 또 여기 보면은 니켈 광산을 인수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이제 니켈 광산을 인수했다는 게 최근에 나온 뉴스인데요. 여기 보면은 니켈의 중국 수입 의존도가 거의 백 퍼센트인 상황에서, 어, 현재 비축량 감소가 심각한 상황이다. 자, 이러면서 니켈은 전기차 배터리의 필수 소재로 각국 역시 니켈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다. 그러면서 여기도 이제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누벨 칼레도니아와 니켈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그러면서 중국 공급망서 배제하겠다는 미국 바이든 행정부 기조에 맞춰서 니켈 공급선 다변화에 나섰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엠플러스가 지금 필리핀 네그로스 옥시덴탈주의 전기차 제조 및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설립한 엠오유를 체결했다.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필리핀 남부 민다나오 수리가오델 수르주의 카라스칼에 위치한 광산 채굴업체 캄포스 마이닝 코퍼레이션과 이 니켈 광산, 어, 약 사천육백만 평의 광산 채굴 사업권 백 퍼센트를 인수하는 계약을 체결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이엠플러스의 이 주가에 지금 이제 한번 주목해 봐야 될 때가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엠플러스의 예, 주가 상태를 보시면은 자, 지금 현재 가격이 지금 여기입니다. 어, 얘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난 이천십팔 년도에도 이엠플러스는 이천칠백 원짜리가 이만 칠천 원까지 올라오면서 정말로 열 배가 올랐어요. 이렇게 과거에 열 배씩 오른 경력이 있는 애가 지금 바닥에서 지금 이천칠백 원 저점 찍고선 서서히 올라가기 시작하는 그 바닥권에 지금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바닥권에서 최근에 거래량이 엄청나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자, 한 번씩 올랐다면은 거래대금이 거의 천칠백억, 또 거의 천억 가까이, 천억 넘게 천삼백억 이렇게 거래대금이 바닥에서 나오면서 주가가 이제 정배열로 이제 막 전환되는 시점입니다. 최근에 자, 정배열로 어, 오일선부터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으로 이렇게 완전 정배열 초기 전환이 됐기 때문에 자, 이제부터 이엠플러스 주가의 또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가 돼간다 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케미칼과 더불어서 실리콘 음극재에서 또 한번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이엠 플러스의 예, 차트의 자리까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끝으로 여러분께 제가 열심히 만들어서 드리고 있는 이 전고체 배터리, 폐배터리, 그리고 이차전지 소재 장비 관련주, 리튬 시장, 그러면 리튬 관련주 총정리된 리포트까지, 자, 이천이십삼 년도 이차전지 시장 전망까지 모두 다 예, 리포트로 만들어서 여러분께 스마트폰으로 볼 수 있게끔 카톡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걸 어떻게 보내드릴까 고민 고민을 하다가 이걸 보내드리긴 보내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보내드릴까, 카톡으로 받아보는 게 제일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카톡으로 받아볼 수 있게끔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었어요. 요거는 전부 다 무료로 드리기 때문에 요쪽으로 예, 문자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차전지라고만 문자에 쓰셔서 아래 연락처로 보내주시면 관련된 리포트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